어, 이 사업을 하실 때는 중요한 것이 판매사 가는 것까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판매사를 어떻게 갈 건지, 내가 판매사 정도는 할 수 있다 그러면은 그것까지만 하시면은 최고 직급까지도 가실 수가 있어요. 판매사를 못 가면은 못 가요. 여러분이 판매사를 가면은 여러분 밑에 있는 사람 중에서도 판매사 갈 사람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나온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다이아몬드는 밀려서 가는 거지 자기 능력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자기 능력으로 가는 사람들은 다 무너져요. 막 사람 넣어놓고 막 거기다 팔아주고 카드 긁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맞춰가지고 가는 사람 자기 능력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럼 그 다음 달은 어떻게 돼요? 꽝이에요, 꽝. 그래서 어, 정말 자연스럽게 소비자가 소비자를 소개하고 소비자가 소비, 소비자를 소비하는데, 소개하는데 저 지난달에 썼던 사람이 떨어지고 나니까 치약은 또 사요, 안 사요? 사지요. 샴푸 사지요. 그 다음에 화장품 사지요. 헤모힘 사지요. 이렇게 해서 대놓고 먹는 사람들, 대놓고 쓰는 사람들이 생기다 보면 거기에 또 플러스가 되고 기존 회원이 먹고 또 플러스가 되고 기존 회원이 먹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는 꾸준하게 내가 가만 놔둬도 판매사 정도는 유지가 된다. 판매사만 꾸준하게 유지할 정도가 되면 이백만 원까지는 무조건 나온다. 그런데 판매사가 이제 고참이 되면은 판매사 밑에 판매사가 한 명, 두 명 나올 수가 있죠. 그 정도가 되면 한 사백만 원 정도까지 됩니다. 판매사가. 그러니까 판매사만 여러분들이 자동으로 유지할 정도가 되면은 웬만한 데 가서 월급쟁이 하는 정도는 충분하게 되는데, 출근 시간 안 따지지요. 퇴근 시간 안 따지지요. 어? 상사가 스트레스 안 주지요. 정말 자유스럽게 내가 일을 하면서 이백에서 사백을 버는 판매사만 된다고 하면은 완전히 사회적으로는 안정권에 접어들었다. 그런데 월급쟁이 이백에서 사백 받는 것은 오 년, 십 년 지나도 거의 비슷하게 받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오 년, 십 년이 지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오 년, 십 년 안 지나봤으니까 모른다고요? 예. 그러면은 그 이백, 사백 받는 사람들이 이천, 사천을 받는 사람이 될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돈은 내가 단돈 여기서 오십만 원만 벌더라도 다른 데 가서 오백만 원 버는 가치가 있다 하는 거예요. 그거는 그만큼 앞으로 늘어날 가능성을 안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요, 단돈 오십만 원만 벌어도 그게 어디예요? 그렇죠? 한 집안에 오십만 원이 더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뭐가 바뀌어도 하나 바뀌어요. 매달 오십만 원어치씩 옷을 사봐요. 그 집 식구들 다 멋쟁이 돼요. 그렇죠? 오십만 원어치씩 반찬을 더 사봐요. 그 집은요, 최고급 친환경 농산물로 아주 최고급 식단을 꾸밀 수가 있어요. 오십만 원씩만 더 벌면은요, 중고차 한 대 사서 차를 굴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비 오는 날 시내버스 탄다고 쪼르륵 쫓아가고 뭐 이렇게 하는 거, 그것도 짐까지 들고 있고 삐딱구도 신고 가다가 어? 어디에 가서 또 콱 박히기라도 해봐요. 그런 거 하지 않고 내가 오십만 원만 더 들어오면은요, 차 하나 사가지고 우아하게 폼 잡고 살 수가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돈 오십만 원만 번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괜찮은 일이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변에 우리 주부들 중에서는요, 삼십만 원, 오십만 원만 벌어도요, 재밌어가지고 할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면 그런 사람 몇 사람만 있다 보면은 내가 이백, 사백 버는 것은 얼마든지 벌 수가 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삼십만 원, 오십만 원 벌면은 거기서 끝나느냐? 야, 이거 재밌다. 나도 판매사라는 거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하고 그때부터 눈 부라리고 잠도 안 자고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또 생겨요. 가끔 생각지도 않았던 사람들 중에서 그런 사람들이 나와요. 그래서 그런 소소한 데 재미를 붙이는 사람들이 몇 사람씩만 생기면은 같이 팀을 짜가지고 이렇게 으쌰으쌰 하고 다니면요, 이것처럼 또 재미난 사업이 없다 하는 겁니다.